안녕하십니까, 제로입니다. 드디어 cbr 사백 알알이 삼십이 년 만에 이십사 년 버전으로 출시하는 건 아니고요. 이십사 년식으로 제가 새롭게 디자인해 보았습니다. 죄송합니다. 그럼 시작합니다. 우선 디자인을 하기 전에 사백 알알이 갖고 있는 디자인적인 아이덴티티가 무엇인지 파악하는 게 아주 중요합니다. 그냥 멋있게만 디자인한다면 그냥 레플리카 스타일의 바이크가 될 테니까요. 그래서 가장 큰 특징인 둥근 헤드램프가 있고요. 그다음 windshield부터 front cowl 하단까지 이어지는 디귿자 라인과 windshield부터 front cowl까지 sleek하게 떨어지는 둥근 라인이 특징이고요. 아래쪽에 front 하단의 카울 라인의 각도, 연료 탱크에 꺾이는 외곽 라인, 요즘엔 보기 힘든 이인승 tandem 시트와 tail 쪽에 V자로 꺾여지는 캐릭터 라인, 그리고 하단 cowl의 L자 라인 등이 사백 알알의 디자인적인 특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런 라인을 최대한 유지하면서 새로운 디자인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여기까지 끝!